안녕하세요, 미니지입니다. 목소리가 좀 작을 수도 있는데 그죠? 죄송하고요. 제가 솔직히 적극적이지가 않아가지고 목소리가 작을 거예요. 그리고 네, 오늘은 화장품들 제 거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요. 틴트는 참고로 없고요. 다양한 것들 좀 있어요. 핸드크림하고. 네, 지금부터 시작할 건데요. 참고로 언니 게 더 많거든요, 화장품은. 근데 언니 허락도 못 받고 언니가 주질 않아요. 그래서 제 건 많이 없을 거예요. 네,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일단은 바른 건 아닌데 거울이거든요. 이 거울은 특별한 거울이에요. 이거 위에 있는 거 누르면 열리는데 이걸 누르면은 얘를 누르면은 이렇게 열려요. 근데 이거는 <gasps> 저 얼굴 나왔어요. 이거는 중국에서 엄마가 직접 사온 거울이어가지고 지금 잃어버린 거 많은데 지금까지 안 잃어버렸어요. 네, 여기다 두고, 그리고 <clears throat> 이거부터 할까? 아닌데? 네, 이거부터 할게요. 이거는 바세린 첨가한 거라서 완전 나쁘진 않은 그런 거였고요. 얘는 그리고 약간 핑크핑크한 색깔? <laughs> 많이도 들어있어요. 이렇게 바세린 첨가한 거. 그 다음 립글로즈 할게요. 얘는 글씨가 잘 안 보일 텐데 여기 립글로즈라고 써있고요. 그리고 얘는 참 노란색이에요. 얘는 살짝 반짝여주는? 완전 반짝이에요. 제가 바르는 건 안 할 거고요. 어디서 산지는 말 안 할 거예요. 얘는 중국이고 얘는 몰라요. 선물 받았어요. 얘는 에뛰드 거예요. 에뛰드 하우스. 거의 다 저는 에뛰드 하우스 거거든요. 이거는요. 뭔지 몰라. 영어로 써있기 때문에 뭔지 모르겠는데 왜 안, 아, 됐다. 어디 건지도 잘 몰라요. 선물 받아가지고. 진해요. 되게 진해요, 이거.
진짜 진. 아, 이게 잘하다. 이거는 아까 진하다 했잖아요. 그래서 그걸 살짝 톡톡톡 하면서 지워주는 거예요. 이게 스펀지예요. 그 다음에 뭔가 <laughs> 좀 유치하긴 하지만 헬로키티. 이 냄새 완전 좋아요. 맡아보실 순 없지만 하얀색이에요. 아, 또 맡아야지. 냄새 좋아. 얘는 약국에서 샀는데 뭐지? 얘는 챕스틱이라 해야 되나? 얘도? 모르겠네. 나쁜 건 아니에요. 그 다음 이거 나머지 3개는 다 에뛰드 거예요. 얘도 에뛰드 건데 일단 아니에요. 이렇게. 근데 바르면 진짜 안 진해요. 이렇게 이게 조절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엄마야 묻었대요. 닦으면 돼요. 됐다, 닦고 왔습니다. 뚜껑을 닫고 닫당. 조금밖에 없는 편이고요. 언니는 훨씬 많아요. 2배. 이것도 에뛰드 거고요. 이거는 빨간색 같잖아요. 근데 이거는 원래 이게 엄마 이게 화면에 안 보이네. 그거 주황색이에요. 주황빛 나서 되게 예쁘고 냄새는 완전 상큼하고 좋아요. 이 마지막 립밤인데요. 이것도 에뛰드 거고, 아, 뒤에 설명, 라즈베리 무스케이크. 예쁘다. 좀 빨개요, 이것도. 나중에 얼굴 공개하고 난 뒤에 바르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에뛰드 핸드크림인데요. 완전 귀여워요. 4,000원인가 3,500원 주고 샀고요. 이거 치우고 이따 전체샷 찍을게요. 이거 어떻게 해야 잘 보여. 좀 더 화면을 높게 올려볼게요. 높게 올리는 게 물건이라도 없는데? 높게 올릴 수 있는 게? 엄청 높은데 얘는? 안 되는데? 어쩌지? 한번 얘라도. 잠시만요. 점토 통을 이게 이 통을 해서, 아, 좀 책상이 더러워요. 엄마 부실해요. 핸드폰 건들면 떨어질 것 같은 이 느낌. 완전 귀엽죠? 지금 탑을 쌓아놨어요, 핸드폰에. 이 신발 벗겨져요. 완전 귀여워요, 이거. 제가 엄마한테 쫄라서 엄마가 사주셨는데 이걸 신기고 이렇게 냄새가 다 다른 거예요. 그 4개가 있는데요. 지금 사총사 다 있어요, 핸드크림이.
짜잔. 참고로, 이건 이름 언니 친구가, 일단 이름은 언니 건 아니고, 이건 신발 살짝 없어졌어요. 이건 제 거고요. 이거 세 개는 다 언니 거예요. 그래도 네 개, 네 청사가 다 모였거든요. 네, 이제 전체샷 찍고 마무리할게요. 참고로 제가 가격은 다 못 보여드렸어요. 엄마 거치대가 불안해. 네, 지금까지 미니지였습니다. 엄마, 죄송해요. 제가 핸드폰이 지금 거치대가 꼭 아니라, 네, 구독 많이 해주세요. 바이바이.